세력들은 매수를 하면은 그 자금의 덩어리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일 퍼센트만 마이너스가 나도 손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자기들 평단가 아래로 낮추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요. 자, 어쨌든 여기 보시면은 이백사십이 평선을 계속 터치를 하죠. 계속 터치를 합니다. 이게 무슨 과정이냐? 물려있는 개미들의 물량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저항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 이백사십이 평선이 위치한 이 가격대, 이 가격대, 이 가격대들은 세력들이 뚫어야 하는 매물 저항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곳에 가격을 도달시키면서 개미들 물량, 매도 물량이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모습인 거죠. 왜냐면 나중에 이렇게 쫙 올려야 되는데 이럴 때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으면 가격을 더 높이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